준 것 같습니다. 넌 지금같이만 살면 돼. 그러면서 선생님이 가지고 있던 카메라를 저 목에 딱 걸어주면서, 응? 그래, 이렇게 살아. 그러셨어요. 근데 그게 뭡니까? 하고 그러니까 너의 중심에는 사진이 있어. 그러셨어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사진을 벗어나 본 적이 실은 없습니다. 그것이 저다운 거예요. 근데 그 저다운 것이 작품이라는 것에 있지 않고 나를 깨달아가는 방법의 수단으로서 사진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다른 사진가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사진가가 부러운 사진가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진 보면 전 보여요. 그래서 저는 나다움이라는 것은 사진이 있어서 내 인생이 행복한 것, 그게 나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상이 늘 새로운 것, 뭐 그렇습니다. 또 뭐 하여간에 말도 안 되는 거짓말 같은데 <laughs> 일단은 그렇습니다. 또 이 뭔가 질문 있으면 또 아까 예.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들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저도 뭐 아직 아는 게 많지 않다 보니까 제 질문이 투박할 수도 있고 그런데 제가 느낀 대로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하신 게 남을 신경 쓰기보다는 본인이 만족하는 그 본인 만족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셨는데 저도 이제 그냥 사진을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하다 보면 한 번씩 이 본인 만족이라는 부분이 내가 만족을 하는데 그걸 또 제가 속이고 있지는 않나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냥 내가 만족을 했다고 생각을 하면은 정말 그게 무엇이든 그냥 만족을 하고 계속 찍으면 되는 건지, 근데 시간이 지나서 봤을 때 그때는 만족스러웠는데 또 나중에 봤을 때 만족스럽지 않은 사진들도 생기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 자기 만족이라는 부분에는 어떤 기준이 있을까? 아니면 그건 그냥 내가 그때 아주 작은 만족은 그 만족이 되면 그거는 정답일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은 제가 그런 경지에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남들 말도 신경이 쓰이고 또 나는 만족했지만 또 타인이 제 만족과 다른 의견을 말했을 때 그런 거에 대한 대처라고 해야 될까요? 거기에 대해서 별로 흔들리지 않는 그런 선생님만의 어떤 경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자, 자기 만족의 최고 첫 번째 기준은 설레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사진 찍을 때 지금도 제가 <clears throat> 실은 이 저는 이렇게 뭔가 강의가 들어오면 고민하기 시작을 해요. 응? 이렇게 뭔가 하기는 끌적끌적 제가 이 얘기를 풀어갑니다. 응? 이렇게 그냥 하여간 저 뭔가 고민을 이렇게 써요. 이렇게 저거 이렇게 나가는 것이 저의 습관인데, 이렇게 불현듯 쓰다가, 이렇게 쓰다가, 이날부터 아침에 이걸 다 한 권을 채웠습니다. 자, 뭐냐면 그것이 아침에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찍기 쭉 시작해서 한 걸음 두 걸음 걷습니다. 걷다가 막 찍어서 오늘 실은 그걸 보여줄까 하고 했는데 그 찍은 양이 너무 많아서 그걸 보여주기는 너무 힘들어서 제가 이걸 선택을 했는데요. 저는 요새 사진 찍는 것이 특별하게 누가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을 하지 않으면 거의 핸드폰으로 저는 사진을 찍습니다. 왜? 특별히 저는 이제 작품이라고 일단 주장해야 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냥 저의 일상을 그렇게 찍는데 찍으면서 너무 즐겁고 재밌는 거예요. 보여지는 사실이 너무 신기하고 좋은 거예요. 그러면서 걸을 때마다 이 느낌을 어떻게 강의를 하지? 이 느낌을 어떻게 얘기를 하지? 그런데 아침에 가다가 또 위에서 형님이 산책하면서 쑥 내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형님이 테이프 뭔가 듣고 있는데 그 듣고 있는 소리를 듣다가 한 발 두 발 형님 뒤를 또 가면서 형님을 사진 쭉 찍다 보니까 그 소리가 저가 찍 들어와요. 생명. 그 단어가 오 그래 생명. 쫙 풀렸어요. 딱 집에 와서 그때부터 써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분이 들었던 얘기가 최재천인가 생명과학 하는 분이요. 그분 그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저한테 줬어요. 자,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사진 찍을 때 가장 정직하냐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 경우입니다. 이건 피사체랑 찍을 때 내 마음이 설레이면 아주 100% 순수한 거고요. 그리고 그것이 정직하냐고 하는 것은 좋고 나쁜 것을 빼내자 구분하지 않고 좋다고 생각되면 좋은 겁니다. 근데 그 기준이 사진적이지 말고 내 중심적이어야만 해요. 절대 사진을 좋은 사진, 나쁜 사진으로 보는 습관을 일단 버리세요. 내가 좋다는 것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내가 좋으면 좋은 거예요. 그렇게 하는 습관을 가져야만 해요. 그럼 찍을 때 설레임으로 찍어라.
만일 설레임으로 찍지 않으면 흠뻑 찍어라. 제가 요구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것을 볼 때 아직까지는 선생님이 사진을 찍어서 뽑아보면 지금까지 봐온 습관이 있기 때문에 좋은 습관이 배어있는 좋은 작품을 고를 겁니다. 제가 아까 벽에 사진 붙이라 그랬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그것이 남한테 보여주지 않고 나만 보기 위해서 붙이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내가 좋은 것은 분명히 내 기준이 생깁니다. 그 벽 한가득, 이만한 벽 가득 그 요만한 사진으로 채우면 그 중에 그것을 한번 다 떼어내고 다시 붙이면, 아, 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내가 나를 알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사진 찍어서 누구누구한테 보여주면 그 사람이 이게 좋다 하면 나도 모르게 내가 좋았던 것이 그 사람이 좋았던 것으로 내가 그냥 옮아가 버립니다. 그건 아주 나쁜 병이에요. 우리나라 선생님들이 사진 가르쳐 중에 제일 잘못 가르쳐 준 거예요. 외국 선생님들은 그렇게 안 가르쳐요. 제가 첫째는 그런데 이 사진이 좋은 사진이야 나쁜 사진이야 그거 얘기 안 합니다. 당신이 이래서 이거 찍었군요. 맞습니까? 예. 그럼 이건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정 나쁘면 누구 책을 한번 봐보세요. 우리는 자기도 좋은 사진이 뭔지 모르고 자기다운 것이 없는데 그 자기다워도 없는 그 기준에 이것은 좋은 사진, 이건 나쁜 사진이야 칼질을 합니까? 절대 작품은 선배가 후배 사진을 칼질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전 그건 명심합니다. 저는 누구 어디나 사진을 볼 때마다 후배나 학생이나 가르칠 때도 나쁜 사진, 좋은 사진 얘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거는 내 기준에서 좋고 나빠 할 뿐이죠. 거기에 꼭 단서가 붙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좋은 사진 잘 찍다가도 선배 이거 나빠 하면 그 사진 안 찍어요. 아무리 찍어도 다시 그 사진 안 찍어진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내가 좋은 사진을 찍고 나다운 사진을 찍고 남한테 먼저 보여주기보다 내가 스스로를 인정하는 버릇부터 배우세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 그 사진이 나다워집니다. 근데 선배들 보여줘서 이 사진이 좋다, 그 말을 혹시 보여주잖아요. 지금 좋다, 선배들이 좋다 하는 것은 저쪽 벽에다 따로 붙이세요. 꼭 여기다 섞지 마세요. 그럼 그 선배, 나중에 꼭 그 선배, 같은 선배 한 번한테 계속 보여주세요. 그러면 나중에 이 선배가 이거 좋아하는구나. 난 이거 좋아하는데. 금방 그 선배를 알 수 있어요. 사진, 이 시각 공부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건 제가 습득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 많이 골려줬거든요. 선생님 수준이 요거 갖고 저하고 덤비세요? 막 이런까지도 이 시건방을 떨어서 미워하는 선배나 선생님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 사진이 정직해지는 방법은 누구한테 비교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알아가는 데 있습니다.
아, 내가 이걸 좋아하는구나. 내가 이래서 찍는구나. 이래서 찍기 때문에 이것이 좋구나. 내가 이래서 찍는 거구나. 그걸 알아가면 첫 번째 시작이에요. 내가 이래서 사진 찍는구나. 그걸 발견하세요. 됐습니까? 그 다음 또 발견, 뭐 궁금한 거 얘기하세요.
제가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슬라이드다, 뭐 네거티브다 해가지고 필름이라는 걸 작은 걸로 했기 때문에 일반인들에게 그걸 보여줄 수는 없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진이라는 어떤 작품을 결과물로 보여줄 때는 전시라든가 그런 책이라는 걸 통해서 봤는데, 요즘은 디지털 시대가 되다 보니까 제가 페이스북에 사진을 하나 올리면 어떤 사람이 1초 만에 저쪽에 브라질에 있는 사람이 좋아요가 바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쭤보고 싶은 거는, 어떤 분은 사진이라는 것은 반드시 인쇄되어야만이 그게 최종 사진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저는 좀 현대를 살아갈 때 그것이 반드시 100% 옳다고는 안 보는 게, 선생님께서 방금도 설명을 하셨지만 이 화면으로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책이나 전시장에서 이렇게 보는 것보다 이걸로 하는 게 훨씬 여러 수백 배, 수천 배 많거든요. 그럼 저는 이걸 과연 사진으로 볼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제가 질문 드립니다.
아, 그건 이런 것들은 흔히 말해서 지금 여러분이 선생님의 질문에 아셔야 될 것은 그것은 전달 매체로서의 어떤 과정입니다. 어떤 작품이라고 우리가 설정을 하는 것은 이건 이렇게 인터넷에 하면 의사소통이지 작품은 아닙니다. 서로 좋아요 누르는 건 서로가 나는 이런 게 좋아요 하는 것이 그게 작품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작품이라는 것은 전시를 하거나 책을 내는 것은 책이라는 것, 그렇게 되어지는 것은 자기를 주장하는 거거든요. 전시도 난 이게 내 작품이하고 나를 주장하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이게 올라가는 그런 것들은 내가 좋아하는 나의 주장일 수 있지만 그 주장이 서로가 소통하는 관계 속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작품이라고 저는 인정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그런 의미가 아니고, 우리가 이 전시장에 물리적인 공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많은 비용도 들고. 그런데 만약에 저런 대형 스크린을 에다가 사진을 한 100장이면 100장 내에 어떤 작가의 작품을 계속 시간적으로 가고 돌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제 작품으로 보느냐는 거예요.
아, 그것도 작품이죠. 그것도 자기가 보여주는 방법이 그렇다고 하면 그 사람의 방식으로서 그게 작품입니다. 뭐 지금 예를 들면 지금 시대는 흔히 말 영상도 저작권으로 인정해서 팔아먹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선생님의 방식으로서 그렇게 나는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나의 작업을 할 거야 해서 보여주는 것은 선생님 작품이죠. 근데 이제 아까 제가 말한 것은 이 뭐 페이스북이나 뭐 인터넷에 이런 데 와서 사진이 좋아요 하는 것은 작품이기보다는 그것은 의사소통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건 보여지는 방식이니까 그건 작품일 수 있습니다.
또, 예.
선생님, 저는 그 사진을 선생님이 왜 하게 되셨는지, 그 사진을 하시면서 어떤 목표라든지 그런 게 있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laughs> 저는요, 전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담배를 피웠는데, 이 담배 핀 것 때문에 사진을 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옛날에는 그 DP점에서 이 사진관을 했었던 게 많은 것 같아요. 거기서 카메라도 빌려주고 뭐 이렇게 했던 건데. 근데 고등학교 1학년 때, 뭐 중학교 때부터 카메라를 빌려서 사진 찍긴 했습니다만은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이 단적으로 이제 담배를 사러 갔다가 교복 입고 사러 갔다니까 학교 앞에 있어요. 그 사진관 그 주인이 제가 다닌 학교 선배였던 것 였어요. 이 새끼 학생이 교복 입고 무슨 담배 사러 와. 아니요, 아버지 줄 거예요. 아버지 안 주는 거 알아, 이 새끼야. 그래서 거기서 이 벌써서 이렇게 담배 사러 간 것 중에 벌써서 이제 있었는데, 너 솔직하면 내가 너 보내줄게. 근데 솔직한 얘기로 솔직하다고 인정하기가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벌쓰고 있는데, 뭐 저도 늘 그렇지만 증명사진 찍으러 왔는데 금방 사진 뽑아서 그 옛날에 금방 그 자리 뽑아줬잖아요. 뭐 25분 완성, 뭐 30분 완성. 근데 금방 사진을 놔두고 했는데 뽑아주더라고. 금방 사진 앞에 와서 찍어요. 그래서 아저씨, 나도 사진 찍은 거 한번 암실에 들어가서 좀 볼 수 없어? 그럼 너도 임마 사진 하나 찍어 임마. 그 얼마인데 되니까 뭐 하여간에 뭐 몇천 원 했던 것 같아요. 한 5천 원 정도 했는지 그 가격은 기억 안 나는데. 그런데 제가 옛날 그 서울에서 종로학원 대학원 다니다가 쫓겨서.